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에 갑일간에 대해서 이제 임인년 운세를 살펴봤는데, 이번 시간에는 을일간의 임인년 운세가 어떻게 되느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을일간은 음간이기 때문에, 이게 음간이기 때문에 지지에 올 수 있는 글자가 축해유, 미사, 묘 요거 외에는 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음간은 지지에 음의 지지를 만나서 간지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6개 지지 12개 중에서 음의 지지에 해당되는 축해유, 미사묘를 만나서 간지를 구성하기 때문에 6개의 천간에 6개가 이렇게 오죠. 그러니까 을축, 을해, 을유, 을미, 을사, 을묘라는 6개의 을일간을 갖는 간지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육을 간지라고도 할 수 있죠. 육을이라고 합니다. 육을 간지. 갑인 경우에는 이제 양간이니까 갑도 역시 6개밖에 오지 못하죠. 그런데 갑은 양간이기 때문에 지지에서 만날 수 있는 글자가 자인진, 오신술 이렇게 됩니다. 자인진, 오신술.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는, 왜냐하면 양간은 양의 지지와 만나는 겁니다. 양의 지지와 만나서 간지가 만들어져서 6개의 갑일간이 나오죠. 그래서 육갑이라고 합니다. 육갑. 육갑이라고 하고, 음간, 이제 을 같은 경우에는 6개의 을을 이렇게 축해유 미사묘가 만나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육을 또는 육갑, 뭐 갑목이면 육갑, 육을, 뭐 그 다음에 병 그러면 육병, 뭐 육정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러니까 6개의 간지, 그것이 이제 각각 만들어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을일간은 일단 음일간이기 때문에 지지의 축해유 미사묘 외에 자인진 오순술이라는 양의 지지는 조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을자일주라든가 이런 건 없다는 거죠. 양의 지지이기 때문에. 또는 을인일주 이런 것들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양간은 양의 지지와 한 개의 간지를 만들고, 음간은 음의 지지와 이제 만드는데, 양간은 결국 그러니까 자인진 오신술을 만나서 갑병무경림이라는 양간은 자인진 오신술이라는 지지를 만나서 간지를 만들게 되고, 음간은 축해유 미사묘, 그러니까 을정기신계라는 음간, 천간에는 을정기신계라는 이 5개의 음간들은 지지에서 축해유 미사묘와의 만남을 이루어서 간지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을은 음간이기 때문에 을축, 을해, 을유, 을미, 을사, 을묘라는 6개의 간지가 만들어지는데, 이 각각의 간지가 임인년을 만나서 어떻게 운세가 전개가 되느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지금부터 이제 알아볼 텐데, 이제 을축일주, 오늘은 을축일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을축일주의 임인년 운세가 어떻게 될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보면은 을축은 일단 지지에 이렇게 편재, 축토 편재를 가지고 있고, 임인년은 정인이에요. 임수가 정인이고 인목이 겁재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정인이 겁재를 달고 이제 들어온 그런 운이 되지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인목은 이제 지지로 와서 지지끼리 이제 회합하면 축과 인이 이제 만나게 됩니다. 축과 인이 만나니까 이 축인은 하나의 그 우합, 우리가 이제 우합, 모서리의 합인데 우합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거와 관련되는 이제 여러 가지 현상들이 나올 수가 있는데, 천간으로는 이제 임수 정인이 들어왔죠. 정인이 들어와서 그 문서와 이제 학문, 뭐 윗사람 이런 것들과 이제 관련되는 일이 전개됩니다. 그래서 을축일주는 이제 전체적으로 이거를 이제 각 월에 따라서 몇 월에 태어났는 을축일주냐에 따라서 운이 많이 바뀌지만, 전반적으로 을축일주가 임인년을 얘기했을 때는 일단 을축일주는 이제 연애 사건, 연애사라든가 부부 관계, 부부 문제라든가 가정사에 있어서는 굉장히 평화가 오고 새로운 인연을 만나고, 미혼이면은 이제 새로운 인연, 그 다음에 연애를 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또 뭐 애인이 생기고 이제 이런 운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만약에 일간이 약한 일주라면은 기본적으로 임수라는 인수를 만나고 겁재를 만나기 때문에 굉장히 길한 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신강한 사주라면은 임인년이 별로 사주에 따라서 이게 신강한 일주다 그러면은 신강한 사주가 되면은 임인년 운이 별로 바람직하지는 않는 그런 운이 전반적으로 전개된다. 그렇지만 일단 임수라는 정인이 들어왔기 때문에, 정인이 겁재를 달고 들어왔기 때문에 을축일주는 내년에 이제 굉장히 문서적으로 유리하기도, 대체로 문서적으로 유리하고, 그 다음에 뭔가 자신감에 넘쳐서 주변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있거나 윗사람의 덕을 볼 수 있는 그런 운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제 각 월별로 한번 알아볼 것 같으면 인월이나 묘월, 그러니까 양력으로 2월이나 3월에 태어났는 을축일주, 이 을축일주는 <clears throat> 임인년 운을 만났을 때 별로 좋은 운이 아닙니다. 인월이나 묘월에 태어나는 을축일주는 임인년 운이 전반적으로 좋기가 어려운데, 다만 천간에 경금이 이렇게 정관이 있는 사람은 아주 좋은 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는 그렇게 많이 바람직스럽지 않은 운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고, 경금이 있거나 또는 이제 무토가 있어서 예를 들어서 뭐 무인 월주의 을축이라면은 이제 임인년 운이 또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대체적으로 인월이나 묘월에 태어나는 을축일주는 이게 월겁에 해당되기 때문에 격국상으로 우리가 월겁격이거든요. 인월이나 묘월은 월급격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월급격에서의 인수운이라는 거는 아주 불리한 운입니다. 특히 또 지지로 또 겁재가 들어왔기 때문에 일간이 매우 신강해서 여러 가지 뭐 재물적으로도 불리하고 공부하는 데서도 열심히 공부해도 성과가 별로 안 좋을 수 있고 그렇습니다. 다만 연애사라든가 연애라든가 부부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는 평화가 오고 새로운 인연이 만들어지고 또 뭐 건강 문제 이런 데서도 이제 큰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운동선수 같은 경우에는 좋은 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임묘월에 태어나는 을축일주가 임인년을 만나면 운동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불리한 운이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진월에 태어나는 을축일주라면은 이제 임인년 운이 인수운이, 이게 인수가 이때는 용신운이 돼요. 길신용신이죠. 길신용신운이 왔기 때문에 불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학생이나 취직이나 이런 데를 노리는 사람들은 다 그것에서 뭔가 성과를 낼 수가 있고 재물적인 측면에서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후에 이제 양력으로 5월, 6월에 해당되는 4월이나 5월생, 그러니까 양력으로는 5월, 6월이죠. 이때 태어난 4, 5월생의 임인년 운은 요거는 이제 굉장히 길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목화식신, 4월생이면 목화상관이고 5월생이면 목화식신인데 모두 다 조후적으로 임수가 매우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문서운이 굉장히 길합니다. 그러니까 학업도 굉장히 유리하고, 그러니까 공부했는 성과가 나오는 그런 해가 될 수 있고, 문서나 윗사람의 덕이 있고 또 명예나 이런 부분에서도 좋은 운을 맞이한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목화상관인데 목화상관에서 인수를 보니까 상관폐인이 되고 목화식신은 희견수예요. 목화식신 희견수, 목화상관 희견수. 그러니까 상관폐인이라든가 하목용인의 격국을 이루기 때문에 4월이나 5월에 태어나는 을축일주는 임인년이 굉장히 유리한 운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외에 이게 이제 미월에 태어나는 을축일주라면은 요거는 이제 그 미토가 이제 편재인데 편재에 해당되기 때문에 재격 폐인이죠. 재격 폐인 격국으로서 이제 좋은데 다만 천간에서 뭐 무토나 이런 게 있으면은 이제 불리합니다. 그러니까 재극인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불리하지만 그 외에는 재격 폐인의 격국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윗사람이나 문서의 덕이 있어서 학생도 유리할 수 있고, 또 여름에 미월이라는 거는 양력 7월이기 때문에 조후적으로 임수가 매우 유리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4월, 5월, 미월에 태어나는 을축일주는 내년 임인년이 굉장히 좋은 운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을에 태어났는 신월, 6월생들, 그러니까 8월, 9월이죠. 양력으로 8, 9월에 태어나는 을축일주는 임인년을 맞이했을 때 신월인 경우에는 이제 정관격이 되는 거예요. 정관격이 인수를 보니까 정관폐인돼서 유리하죠. 그래서 정관폐인되니까 뭐 공부했는 성과가 확실히 나오고 주변으로부터도 인정을 받고 해서 신월에 태어나는 을축일주는 내년 임인년이 아주 좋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고, 6월에 태어나는, 그러니까 9월에 태어난 사람이죠. 양력으로 9월에 태어나는 을축일주라면은 칠살격인데 칠살격이 역시 인수를 보니까 살인상생해서 역시 유리한 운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신유술에서 양력 10월에 해당되는 술월에 태어나는 을축일주라면은 이 을축일주는 이제 임인년이 오면은 인목과 술토가 합쳐져서 화국이 동해서 인수 그 식상격으로 바뀝니다. 식상격으로 바뀌는데 이때는 술월이라는 거는 조후가 필요한 시절은 아니기 때문에 이 임수를 만나면 이제 도식 현상이 있어서 굉장히 불리한 운이죠. 이럴 때는. 그러니까 천간에 뭐 기토라든가 이런 게 있지 않으면은, 또는 뭐 무토, 기토 이런 것들이 천간에 투간해 있지 않으면은 술월에 태어나는 을축일주는 임인년에 아주 불리한 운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이제 그렇게 돼버리면은 임인년이 이제 불리하니까 왜 불리하냐 하면은 식신이 인수를 봐서 도식되는 그러니까 식신봉효 되는 거죠. 식신봉효 되기 때문에 뭐 사업하시는 분들도 사업체를 정리해야 된다든가 이런 것도 되고 부도가 날 수도 있고, 또 건강에 관련되는 것도 건강이 굉장히 악화돼서 어려움에 겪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굉장히 시험이든 취직이든 모든 면에서 다 불리한데, 다만 천간에 무기토가 있다면은 또 다른 얘기고, 천간에 뭐 신금이 있다, 신금 칠살이 있다 이럴 때도 이제 괜찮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반적으로 술월에 태어나는 을축일주는 임인년 운이 불리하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해월에 태어나는 거는 이제 해월이나 자월은 양력 11월, 그 다음에 자월은 양력 12월에 해당되는데 해월이나 자월에 태어났는데 해월에 태어나는 을축일주는 임인년 운이 좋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임수는 또 정인격으로서 정인용신이 왔기 때문에 대체로 길신용신이 떴기 때문에 여기에 어떤 글자 특별히 용신을 극하는 뭐 기토라든가 이런 게 있지 않으면은 대체로 유리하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고요. 자월에 태어나는 것은 이제 자월의 을축일주라면은 임인년 운이 조금 해월보다는 못하죠. 용신이 일단 혼잡되기 때문에.
용신 혼잡을 해서 굉장히 불리한데, 그때도 이제 천간에 무기토가 있다면 자월의 을축일주인데 천간에 뭐 무자라든가 이렇게 됐으면 유리한 운이 될 수 있고, 그 외에는 자월의 을축일주는 임인년 운이 유리하지 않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축월은 이제 이게 재격이죠. 편재격인데 재격이 임인년을 만나면 재격패인데 이 자체는 좋은데 축이라는 건 한겨울이기 때문에 천간에 병정이나 이런 게 존재하지 않으면 이제 그렇게 많이 발전할 수 있는 운들은 아닙니다. 사주 원국에서 이제 병정이나 화기가 좀 있으면은 좀 달라질 수가 있고, 그 외에는 좀 불리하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을축일주의 임인년 운을 말하면은 봄에 태어난 인묘월에 태어나는 을축일주는 좀 불리할 수가 있고, 나머지에서 이제 그 술월에 그러니까 양력 10월에 태어나는 사람도 좀 불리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축월도 그렇게 썩 좋지는 않죠. 그러니까 원국에서 이런 걸 보강하는 어떤 운 글자가 있지 않고는 좀 불리하고, 그 나머지 달들 뭐 4, 5, 미월, 또 신월, 6월, 뭐 해월 이런 때 태어나는 6달 동안 태어나는 사람들은 진월도 있죠. 진월. 그러니까 7개 달에 해당된 그 출생했던 을축일주라면은 임인년 운이 유리한 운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고, 어느 월에 태어났든지에 관계없이 을축일주의 내년 임인년에서 이제 연애나 부부 문제, 집안의 평화, 화평의 문제에 있어서는 굉장히 유리하고, 미혼인 사람들이 새로운 인연을 만나거나 결혼을 하거나 하는 그런 운으로는 굉장히 유리한 운입니다. 그렇지만 사업하거나 이런 사람들한테는 뭐 인묘월이나 이럴 때 만나게 되면 잘못되면 사주 구조가 이제 그거를 해소하는 구조가 아니라면은 일단 손재가 일어날 수 있어서 굉장히 불리하고, 술월생 같은 경우도 이제 건강에 문제가 올 수 있는 그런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을축일주의 임인년 운세에 대해서 뭐 월별로 이렇게 대충 해서 나눴는데, 천간에 어떤 글자가 있냐에 따라서 많이 바뀌기 때문에 이거를 일률적으로 적용하기는 굉장히 어렵고, 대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정도로 얘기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을축일주 임인년 운세를 간략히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